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여기 가면은 다 물에 젖는다더네.
우와. 저기 바위 위에 사람.
오케이. 어! 괜찮아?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여기는 굴포스예요. 여기가 멋있죠? 모두 다 얼굴 좀 보여줘! 모두 다 얼굴 좀 보여줘!
안녕.
지야, 너는?
야, 멋있어요.
멋있어요.
뭐 있어요?
우리는 이 배를 타고 베스트만에이야에 갈 겁니다. 지금 막 배가 도착했어요. 저 입구에 열린 대로 우리 차가 들어갈 거예요. 짜잔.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배 아니에요. 이 배를 타고 베스트만에이야까지 갑니다. 배를 타고 베스트만에이야로.
아, 배 탄다. 여기 있는 물인데?
안에 미역이 있어서 초록색으로 보이는 걸까?
같아.
아하, 그럴 수 있겠다.
그리고 산이 물에 보여.
진짜 깨끗해, 그치? 오늘의 숙소입니다. 이렇게 멋진, 멋진 곳에서 하룻밤을, 이틀밤. 오늘이랑 내일 묵을 거예요. 여기는 바로바로 베스트만에이야 캠핑장. 날씨가 너무 좋아서 모든 것이 아름답네요. 이 지역에 오늘 축구 경기 전국 축구 대회가 있대요. 학생들. 그래서 정말 많은 캠핑카들이 이미 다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잠시 저녁을 준비하려고 준비하는 동안 제인이 제이는 이 안에 있답니다. 볼까요? 똑똑! Hello! 네, 다들 열심히 뭔가 하고 있군요. 볼케이노 뮤지엄에 왔습니다. 와, 나인. 오, 볼케이노 뮤지엄입니다. 이렇게 오디오 설명을 들으면서 구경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화산 폭발 때문에 망가진 집이 뮤지엄 안에 보존돼 있습니다.
오.
나는 들어가서 볼래. 오빠.
그럴래?
응.
여기는 지금 아이슬란드에 오면 다들 많이 한다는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저쪽으로 보면 저렇게 새들을 볼 수 있는데,
엄마 두 번 탈 수 있어? 나 두 번.
제인이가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집 대표. 잘할 수 있습니까?
두 번 해도 돼? 아니면 한 번 해도 돼?
두 번 왔다 갔다 해도 돼. 화이팅!
알았어. 두 번 해도 돼, 진짜.
이제인이 도전합니다. 와. 잠깐만. 오! 발로 차! 벽을. 옳지! 발로 차봐. 무서워? 무서워?
재밌어? 손 아프지?
손이 아파?
아프.
봐봐, 손 아팠어?
손도 아프지?
한 번 더 해볼래?
하는 거 보고 또 해봐.
한 번 더 해볼래? 어떻게 할래? 모르겠어?
엄마.
응.
말해주기 있어.